어제 우리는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였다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마샤는 신실한 신앙에서 부족했습니다. 꾸준한 신앙에서 실패했습니다. 결국 아마샤는 북왕국의 정치적 라이벌인 요아스 왕에게 사로잡혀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보물을 빼앗기는 수모를 당하였던 것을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요아스 왕이 죽은 뒤에 15년을 더 생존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샤는 그 부친처럼 반역에 의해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반역자들이 라기스로 도망간 그를 추격하여서 죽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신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져서 장사를 지냈다라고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매우 의도적으로 예루살렘을 다윗성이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열왕기서는 이 다윗에 대한 강조점이 있기 때문에 다윗성이라는 표현을 굳이 사용합니다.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강조는 모반으로 아마샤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 아사랴가 왕을 잇는 장면에서도 그 강조점이 보입니다. 열왕기는 지금 이 모반을 주도한 자들이 유다 <clears throat> 주도한 자들이 결국 자신들이 원하는 왕을 세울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보니까요, 유다 온 백성이 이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를 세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한 정치 세력의 모반을 일으켜서 군사력을 또 주도하면서 이 모반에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백성들이 이 모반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에게 등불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북왕국으로 이제 카메라의 앵글을 옮깁니다. 이제 북왕국의 왕은 여로보암입니다. 북왕국의 창시자인 여로보암과 동명이나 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2세라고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우선 성경은 그가 통치한 시기가 남왕국 아마샤 왕 25년부터 시작해서 40년 동안이나 그가 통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통치를 오래 하는 것이 좋은 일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복인지 아니면 저주인지 어떻게 구분이 될까요?
성경은 여로보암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40년 동안이라는 긴 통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복받은 것이고, 그리고 마치 우리가 장수하게 되면 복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좋은 일처럼 평가될지 모르나, 성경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악으로 인도한 왕이었다, 그리고 죄 가운데 내버려둔 기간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늘은 무엇이 참된 복이고 은혜인지 우리는 좀 더 자세하게 이 여로보암 2세를 통하여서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로보암의 이런 영적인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먼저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영토를 확장한 광개토 대왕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시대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차지했던 영토와 거의 비슷한 영토를 회복하게 됩니다. 놀라운 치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있어서 성경이 강조하는 게 있어요. 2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지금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토가 확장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했을까요? 하나님 영토를 확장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을까요? 그렇다면 앞에서 말한 여로보암에 대한 평가는 완전히 바뀌었겠죠. 여로보암이 결코 악한 왕으로 남지 않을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장수하게 해주시고 통치기간을 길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뜻을 따랐다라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복을 주어서 국력을 강하게 해주시고 영토를 확장시켜 주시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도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를 탐닉하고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즐거워했고요. 불의를 일삼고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전혀 감사치 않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로보암을 통해 열왕기서가 말하고 싶어하는 핵심 메시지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치 않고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라는 것이 중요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에게 동일했죠. 26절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놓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부성애 또 모성애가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27절을 보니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손을 빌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저 아람의 손에서. 역사적으로 보면 여로보암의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또 할아버지 통치 시대 내내 이스라엘은 아람의 잦은 침공 가운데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스라엘 백성을 13장 7절을 보니까요, 이렇게 표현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짓밟히는 흙먼지처럼 되었다. 밟히고 밟혀서 깨지고 깨져서 흙먼지처럼 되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곤경에 처했을 때 이스라엘 도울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그들을 보고 가만히 계실 수 없는 분이 계셨죠. 하나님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결국 여로보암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영토적으로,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솔로몬 시대를 방불하게 북이스라엘을 회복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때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해요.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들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참으로 여로보암 시대의 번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이 관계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는 풍요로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에 대한 열왕기서의 기록이 주는 메시지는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도우셨는데 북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전혀 돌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로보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을까요? 아니요. 그는 도리어 자신의 지혜와 판단과 자신의 실력으로 나라가 부강해졌다라고 생각하며 더욱 교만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왕의 능력을 정말 지금 여로보암 왕의 능력을 찬양하고 그리고 높이면서 우리가 좋은 지도자 만나서 이렇게 강해졌다라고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깝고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었지만 그 은혜 때문에, 그 받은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제대로도 따르지 않았고 더욱 바알 숭배에 열심을 내는 거예요. 이 모든 부요가 바알에게서 왔어. 심지어 다른 자에게 칭송을 돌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바른 신앙이 아니어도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하지 않아도 전혀 상관없다는 태도를 그들은 취했을 것입니다. 여호와 신앙을 안 따라도 우리가 이렇게 부요해지는구나 라고 말하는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복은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오래 사는 것이 저주가 돼요. 은사가 많은 게 더 큰 죄를 지어요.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게 하나님의 이름을 더 욕되게 해요. 교회가 커지는 게 더 하나님을 욕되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명성을 더 더럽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조심스럽게 이것이 한국교회의 현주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교회는 해방 전 그리고 전쟁 이후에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한국교회가 수두룩했습니다. 교회에 정치인이 많아졌고 법조인도 많아졌고 기업가도 많아졌고 교회 안에 박사학위를 가진 학벌 좋은 자가 많아졌습니다. 이런 부흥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 외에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우리 목사님의 지도력과 말씀 때문에 교회가 성장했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 이렇게 성장했다. 우리가 미리 땅을 사둬서 이렇게 교회가 풀렸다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국 경제가 발전하는 흐름을 타서 교회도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시기 잘 만났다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었지요. 그런 말이 사회학적으로 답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모두 틀린 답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때 한국교회는 추락했습니다. 하나님께 마땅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 않고 교회가 그 영광을 취할 때, 사람들을 칭찬할 때 교회가 목사교가 되었다, 사람들의 종교가 되었다라고 사람들이 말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여로보암의 시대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찌 한국교회를 그저 욕하는 자리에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가 한국교회이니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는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자유롭지가 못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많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평생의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되죠. 자신과 가정을 돌아보십시오. 죽어 마땅한 우리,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우리, 우리를 누가 돌봐줬습니까? 세상에 밟히고 밟혀서 진토와 같이 흙먼지와 같은 인생이 되어버리는 우리, 그렇게 되었어요. 우리를 누가 사랑해 주셨습니까?
우리 주 하나님이 아닙니까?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우리 죄 때문에 짓밟혀도 할 말이 없는 우리를 위해, 아니 짓밟혀서 진토가 되고 흙먼지와 같은 우리 인생을 위해 진짜 짓밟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아침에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십시오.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가족의 경제적으로 그리고 가족 관계 안에서 우리가 옛날보다 얼마나 많이 좋아졌습니까? 감사해야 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 충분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십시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가 판단해서 이만큼 형편 풀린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감사하십시오. 날 불쌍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무엇이 참된 복입니까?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참된 복인 줄 믿습니다. 무엇이 장수의 복입니까? 평생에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장수의 복입니다. 오래 사는데 불평이 많고 원망하고 나이 들수록 불평이 많아지고 시간이 갈수록 화가 나고 그건 복이 아니지요. 가져서 복된 것은 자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주님의 뜻대로 그걸 사용할 줄 알 때 가진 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가진 것으로 기도하지 않고 가진 것으로 하나님 찾을 줄 모르면 그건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아침에 무엇이 복이냐, 무엇이 장수의 복이냐, 하나 모든 걸 생각할 때 내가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게 복입니다라고 진짜 고백할 때 하나님이 환하게 웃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정의 자녀들 그리고 온 교회가 그런 고백 드릴 줄 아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원수 대적에게 짓밟히고 짓밟혀 흙먼지가 되어도 할 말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죽어 마땅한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짓밟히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 십자가 위에서 얼마나 사람들의 말과 저주와 그리고 창과 채찍에 짓밟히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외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그 은혜 외에는 우리가 교회당에 와서 기도하는 이 시간을, 우리의 모습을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포기하지 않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주신 그 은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 큰 영광 받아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삶, 우리의 가진 모든 소유, 우리의 모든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환경들에 대한 주님 것을 오직 주의 은혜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사오니 우리가 그러한 고백을 드릴 때 환하게 웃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우리는 작은 자리에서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해주시되 특별히 이 아침에 나온 사랑하는 백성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평생에 입술이 감사와 찬양을 놓치지 않게 해주시고 그 믿음의 고백, 그래서 주님께 모든 삶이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도 그 고백을 드릴 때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자녀들, 가족들, 그리고 친척들, 온 교회 식구들, 생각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의 모든 삶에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게 해주시고 모든 것이 주님으로 말미암고 주님께로 간다고 고백하는 입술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 주시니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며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할 때 기도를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있을 첨단겨자씨교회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도 은혜 베푸셔서 이 예배당에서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